블랙박스에 저장된 녹음, 과연 증거로 사용할 수 있을까요? 함께 사용하는 차량에서 우연히 듣게 된 배우자의 비밀 대화, 화가 치밀어 오르고 당장 증거로 사용하고 싶으시죠? 일단 진정하세요. 통신비밀보호법 위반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. 내 명의로 된 내 차인데 뭐가 문제냐고요? 절대 안 됩니다. 만약 대화에 참여하지 않은 제3자가 타인 간의 대화를 녹음하고 공유까지 한다면 이는 통신비밀보호법과 정보통신망법 위반까지 해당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불법 감청 행위는 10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을 받을 수 있는 중대한 범죄입니다. 또한 허락 없이 제3자의 카톡이나 문자를 캡처하거나 공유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는 통신 내용 비밀 침해와 명예훼손까지 적용될 수 있습니다. 다만 이혼 소송과 같은 민사 재판의 경우 불법적으로 수집된 녹음 파일이라도 그것이 상대방의 중대한 유책 사유, 예를 들어 외도와 같은 부정행위를 입증할 수 있는 유일하고 명백한 증거에 해당한다면 예외적으로 그 증거 능력이 인정될 수도 있습니다. 단 재판부의 재량이라 재판부마다 다를 수 있다는 점 명심하셔야 됩니다. 실제로 대법원 판례 중에는 사안의 중대성, 증거의 필요성 등을 고려하여 이러한 예외를 인정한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러나 매우 중요한 점, 해당 녹음 파일이 이혼 소송 등 민사 재판에서 증거로 채택되었다 하더라도 불법 녹음 또는 감청 행위 자체에 대한 형사 책임은 별개로 문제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. 상대 변호사도 바보가 아니니까요. 결론적으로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라도 민사소송에서 증거로 사용될 수는 있으나 그 위법행위 자체가 형사처벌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. 웅탐정이었습니다.